혹시 아직도 욕실 용품 이렇게 사용 중이신가요? 이제 그만! 누구나 쉽고 빠르게 깔끔한 욕실을 완성할 스마트한 아이템들을 알려드릴게요. 제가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어디든 세워둘 수 있는 스탠드형 제품 퀸넥스 샴푸랙과 코너 선반입니다. 작은 공간에서도 빛을 발하는 이 아이템들의 장점 하나씩 살펴볼까요? 공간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는 컴팩트한 사이즈. 좁은 욕실에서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또한 코너 공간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간 낭비 없이 정리할 수 있죠. 올 스테인레스 구조. 욕실의 습한 환경에서도 부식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안전한 라운드 마감 처리. 제품의 가장자리가 부드럽게 마감 처리되어 있어 안전합니다. 특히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더욱 안심할 수 있겠죠. 스탠드형 설치. 욕실은 물론이고 주방, 세탁실, 베란다 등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간단히 옮겨 사용할 수 있어요. 독보적인 V자 디자인. 이 디자인 덕분에 위아래 간섭 없이 용기를 안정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샴푸, 린스, 바디워시 같은 큰 병들도 간격에 방해받지 않고 깔끔히 정리돼요. 튼튼한 구조로 샴푸랙은 8kg, 코너 선반은 무려 최대 16kg의 무게까지 견뎌 휘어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퀸넥스 제품은 실용성과 내구성을 모두 잡은 욕실 정리의 대표 아이템이에요. 여러분의 욕실이 조금 더 깔끔하고 편리해지길 바라며 더 많은 유용한 아이템과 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